샵 가왕2 최종 결과 발표 후 논란. 이것은 진짜 경쟁인가? 아니면 팬그룹 간의 전쟁인가? MBN의 트로트 서바이벌 프로그램 현역가왕 2가 대단원의 막을 내렸지만 결과를 둘러싼 논란은 아직도 뜨겁다. 25일 방송된 결승전에서 박서진이 최종 우승을 차지하며 2대 가왕의 자리에 올랐다. 하지만 이를 두고 이것이 진정한 실력 경쟁이었는가? 아니면 팬덤 간의 전쟁이었는가? 라는 의문이 제기되고 있다. 팬덤의 힘인가? 실력의 증명인가? 박서진은 강력한 팬덤을 보유한 가수로 알려져 있으며 이번 현역가왕 2에서도 압도적인 대국민 인기 투표 1위를 유지하며 결승전까지 달려왔다. 피날레에서 박서진의 무대는 그야말로 생동감 그 자체였다. 강렬한 퍼포먼스와 감미로운 보이스가 완벽하게 어우러져 관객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으며 무대 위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의 에너지는 보는 이들까지 전율하게 만들었다. 특히 특유의 장구 퍼포먼스와 함께 펼쳐진 무대는 한순간도 지루할 틈 없이 관객들을 몰입하게 했고 마지막까지 감동과 환희를 선사했다. 이번 무대를 통해 박서진은 왜 자신이 현역가왕의 주인공이 되었는지를 다시 한번 증명해 보였다. 그를 지지하는 팬들은 그의 가왕 등극에 열렬한 환호를 보냈지만 일부 시청자들은 이것이 실력에 따른 공정한 평가인가 라며 의구심을 드러냈다. 특히 준결승에서 1위를 차지했던 강문경이 최종 7위에 머물렀고 신승태, 김수찬 등 트로트계에서 인정받는 실력파 가수들이 하위권으로 밀려난 것은 팬덤의 크기가 순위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주장을 뒷받침하는 사례로 거론되고 있다. 실제로 현역가왕 2위 인기 투표 비중이 상당한 영향을 미친다는 점에서 팬 없으면 올라가지 못하는 경연이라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다. 팬덤 기반 서바이벌의 한계. 이와 같은 논란은 사실 이전에도 반복되어 왔다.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에서 팬덤의 영향력은 무시할 수 없는 요소이며 팬덤도 실력의 일부라는 의견도 있다. 하지만 이번 현역가왕 2에서는 그 비중이 너무 컸다는 지적이 잇따르고 있다. 이는 향후 시리즈에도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크다. 일부 시청자들은 이런 식이라면 차기 시즌을 보이콧하겠다며 강한 불만을 표시하고 있다. 반면 어차피 서바이벌 프로그램에서 대중성은 중요한 요소이고 팬덤이 강한 가수가 높은 순위를 차지하는 것은 당연하다는 의견도 만만치 않다.
결국 현역 가왕 2가 남긴 최대의 질문은 이것이 진정한 실력 경쟁인가, 아니면 팬덤이 만들어낸 결과인가? 예일 것이다. 강문경, 신승태의 재발견과 기회. 논란 속에서도 이번 시즌을 통해 재조명받은 출연자들도 있다. 강문경은 준결승에서 1위를 차지하며 실력을 입증했고, 신승태는 패티김의 곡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트로트 실력파로 다시 한번 인정받았다. 이들의 존재감이 부각되며 향후 행보에도 기대가 모이고 있다. 결국 현역 가왕 2는 팬덤 경쟁이라는 논란을 남겼지만 동시에 트로트 시장에서 새로운 스타들을 발굴하는 계기가 되었다. 앞으로의 경연에서는 과연 실력과 팬덤의 균형이 조화롭게 맞춰질 수 있을까? 시청자들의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는 가운데 다음 시즌의 변화를 주목해야 할 시점이다.